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에 어떻게 하면 일찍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진짜 기상만큼은 확실하게 자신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옛날부터 좀 일찍 일어나기도 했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저 보면서 되게 부러워하고 자기도 일찍 일어나고 싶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하면 일찍 일어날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6시 반에서 7시 사이에 일어나는 패턴이 정착이 되었고 그게 저한테 잘 맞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사실 초시생 때는 제가 4시에 일어나는 거를 그렇게 좋아했어요. 제가 처음부터 뭐 잠이 없어서 일찍 일어난다거나 잠귀가 밝아서 일찍 일어나는 건 아니고, 저도 처음엔 진짜 많이 힘들고 시행착오를 많이 했었는데 제가 굉장히 많은 아침에 기상 스터디를 했었어요. 그 중에 진짜 효과 좋았던 스터디를 소개도 해드리고 또 어플도 좋은 어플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했던 스터디는 하프 스터디라는 거였어요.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 맨 처음에 일어나서 지정된 시간까지 그 하프 문제지를 찍어서 올립니다. 그럼 이제 내가 일어났다는 인증이 되겠고, 그 다음에는 뭐 30분 이내로 문제를 풀고 내가 풀었다는 인증을 또 사진 찍어서 올립니다. 그게 끝이 아니라 강의를 보고 내가 채점까지 한 상태를 또 찍어서 올립니다. 그렇게 하면 총 3단계가 되겠죠? 아침에 일어나서 찍고, 문제 풀고 찍고, 또 강의를 1시간 정도 듣고 찍으니까 최소 1시간 30분은 자지 않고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자러 가지도 않을 뿐더러 그 정도 공부를 하면서 뇌도 깨우고 내가 약간 잘 때는 그냥 일반인이었다면 막 집중해서 문제를 풀면서 공시생 모드로 바뀌어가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스터디를 하면서 너무너무 좋았어가지고 나중에 스터디가 파하고 제가 직접 그 스터디를 만들 정도로 굉장히 좋았던 스터디입니다. 근데 아마 처음에는 아니 피곤한 상태로 문제를 풀면 그게 문제가 풀리냐 할 수도 있는데, 맞아요. 처음에는 잠이 너무 오기 때문에 아침에 문제를 풀어도 푸는 것 같지도 않고 내가 지금 어디 읽었는지도 잘 모르고 하는데, 그래도 저는 이 스터디를 추천을 드립니다. 만약에 자기가 영어를 풀기가 너무 부담스러우면 국어나 한국사 같은 거를 푸셔도 좋고, 이거를 근데 꼭 혼자 하면 안 되고 스터디로 해야 돼요. 혼자 하면 사람이 진짜 그 잠에 대한 욕구가 엄청나기 때문에 절대 꾸준히 실행하기가 너무 힘들고, 자기를 계속 합리화하면서 아 오늘은 조금 더 자자, 아니면 1시간만 더 자자, 제일 안 좋은 거 5분만 더 자자, 30분만 더 자자 이러면서 아침을 통째로 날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스터디를 해서 벌금이 있거나 벌칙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한 번만 인증하고 그만두는 스터디가 아니라 텀이 있어서 아침에 절대 자러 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자러 가지 않는 습관도 생겼어. 그치만 내가 밤에 충분히 자지를 못할 때, 그때 아주 좋은 어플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슬립타운이라는 어플이에요. 이 어플은 뭐냐면 내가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정해놓고 그 사이에 핸드폰을 잠가놓는 어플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10시로 취침 시간을 정했다. 그러면 10시까지는 꼭 핸드폰을 잠궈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전에 핸드폰을 보통 하고 자는데 그게 불면증의 원인이기 때문에 잘 때 핸드폰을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핸드폰 한다고 뭐 1시간, 2시간 진짜 그냥 흘러가 버리고 그렇게 되면 다음날 또 피곤하기 때문에 핸드폰을 잘 때 잠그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일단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메인 화면인데 위에 취침 시간 목표랑 기상 시간 목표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마지노선이 이 시간이라는 거고 2시간 전까지 취침도 가능하고 2시간 전에 기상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사람 모양 있는 데를 들어가시면 소셜 그룹이라고 해서 내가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이 스터디를 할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집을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도 알 수가 있고, 보시면 다른 사람들이 몇 시에 알람을 맞췄는지 그리고 기상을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눌러보시면 어떤 집을 지었는지까지 보이기 때문에 약간 이거 구경하는 재미도 조금 있어요. 그리고 다 같이 집을 지으면 밑에 이 게이지 바가 하나씩 차게 되는데 사람들이 많이 집을 지으면 지을수록 이 게이지 바가 빨리 차게 돼서 어떠한 엄청 커다란 성을 하나 만드는데 이 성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집을 하나씩 지으면 이렇게 커다란 성이 만들어집니다. 너무 귀엽죠? 저 가끔 이거 보면서 아유 귀엽다 하거든요. 여기 실패한 집도 있기는 있어요. 이거 없애려면 좀 돈을 많이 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정원 같은 것도 지을 수가 있고 뭐 꽃가게, 뭐 스시집, 뭐 텐트, 아이스크림집 아기자기하게 집을 지을 수가 있어서 집 짓는 또 성취도가 굉장히 큽니다. 마을에 들어가시면 일주일 동안 제가 지은 집이랑 수면 패턴이 나와 있어요. 여기 일본 식당, 일식당도 너무 귀엽고 또 몇 시부터 몇 시에 일어나는지까지 확인이 가능하고 언제 잤는지, 언제 일어났는지 이렇게 수면 패턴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예전에 스탠퍼드식 수면법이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 그 책에서 자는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 말을 해요. 그래서 이 어플을 사용을 하면 자는 시간도 맞춰질 수가 있고 또 핸드폰을 하는 나쁜 습관도 없애주기 때문에 저는 강추를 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아침에 알람을 꺼버리고 아예 안 일어나는 사람들을 위한 어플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도 지금은 문제 푸는 스터디를 안 하고 슬립타운이랑 이 어플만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어플을 사용하면 아침에 알람을 끄고 다시 잤어 이런 게 절대 없어요. 이 어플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알람이라는 어플이에요. 이 어플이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문제풀이 기능이라던가 쉐이크 기능이라던가 사진 찍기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 저는 바코드 기능을 아주 적극 추천합니다. 바코드 찍기 기능은 뭐냐면 말 그대로 내가 지정한 바코드를 찍어야지만 알람이 풀리는 그런 기능입니다. 저는 그 바코드를 책상에 있는 독서대에다 붙여놔서 무조건 책상으로 가지 않으면 알람이 꺼지질 않아요. 근데 이 알람이가 좋은 게 뭐냐면 알람이 굉장히 시끄러워요. 그래서 제가 다 사용해 봤는데 아침에 문제 풀어도 누워서 문제 풀고 다시 자고 쉐이크 기능도 흔들어서 알람을 꺼버리고 그냥 다시 자버리더라고요. 근데 사진 찍는 거는 이게 인식을 잘 안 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바코드 찍기를 저는 강추를 합니다. 어떤 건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메인 화면에 들어와 있는데 저는 5시 20분, 5시 35분 두 개를 맞춰놨어요. 두 개를 맞춰놓은 이유가 뭐냐면 혹시 전날에 늦잠을 자서 피곤한데 이 바코드 찍는 알람이 울려가지고 나를 괴롭히면 너무 힘드니까 처음에는 잠을 조금 깨워놓고 그리고 20분에서 35분 사이에 누워서 조금 뒹굴대기도 하고 핸드폰 하면서 머리도 좀 깨우고 하기 위해서 두 개를 여유롭게 맞춰놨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이 바코드 알람만 있으면 알람 3개, 4개, 10개까지 맞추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필요가 없어요. 이거 진짜 효과는 완전히 확실합니다. 저는 지금 임의 재생으로 시끄러운 벨소리를 지정을 했습니다. 다른 벨소리도 많은데 그냥 시끄러운 벨소리가 제일 효과가 좋으니까 딴 거 하지 말고 시끄러운 벨소리로 하세요. 네, 보시면 알람이 울렸는데 여기 위에는 알람 미루기가 있고 밑에는 알람 해제가 있어요. 알람 미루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알람 미루기를 누르면 제가 설정한 5분 동안 알람이 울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 기능을 5분 이하로 맞춰야지 다시 푹 자지 않고 다음에 알람이 울렸을 때 바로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너무 길게 하면 누르고 다시 자고 미루고 다시 자고 하기 때문에 저는 알람 미루기 기능을 아예 사용 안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처음에는 그냥 알람 듣고 바로 일어나서 알람을 끄고 또 알람 끄고 방에 가서 다시 잘 수가 있으니까 제가 아까 말한 문제풀이 스터디를 같이 이용을 하면 아침에 1시간 반의 공부 시간을 확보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말한 이 세 가지 방법을 전부 다 사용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하나만 사용하는 것보다 전부 다 사용을 해서 아침에 바로 일어나고 다시 자러 가지 않고 또 밤에 잘 때도 핸드폰 하지 않는 좋은 습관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세 가지 방법을 사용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고 지금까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패턴이 조금 잡혀있을 정도로 꾸준히 사용만 하신다면 아침에 일어나는 거에 대한 문제는 절대 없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처음에는 너무 힘들 테지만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그만큼 남들보다 일찍 시작을 하게 되고 아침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게 내가 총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건강한 수면 습관도 잡고 공부 시간도 잡고 합격도 잡고 모든 거를 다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아침에 일어나면 조금 피곤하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해지는데 그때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한테 짜증내지 말고 그냥 책상에서 공부만 조용히 하는 걸로 해요. 그럼 제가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